안녕하세요. 10월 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어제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이 계셔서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정건님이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환희님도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호명은 이렇게 마치고요. 멤버십 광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이 이제 오늘만 이제 홍보를 하고 이제는 뭐 안 할 예정입니다. 예, 어차피 100명이 됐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홍보 한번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한 달 가입비가 삼행시입니다. 버거 세트 가격도 안 되는 7,000원이래. 10원 깎아서 6,990원이랍니다. 나도 빨리 가입해야겠다. 예전에 지어놓은 거죠, 제가. 자, 멤버십 가입비는 6,990원이고요. 일주일에 수요일하고 주말 이렇게 두 번 정도 영상을 보고 있고, 우리가 추천하는 종목들 리딩하는 거예요. 예, 뭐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지만 또 가입해 주시면 예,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홍보는 이렇게 마무리 하고요. 자, 코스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그래도 오늘 0.91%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상승이 나오면서 그래도 5선, 10선을 안착했죠? 예, 안착했습니다. 뭐 일단 뭐 저번 주 주봉상 하락형 주봉이 나와가지고 하락형, 예, 캔들이 나온 거죠. 예, 그랬는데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게 비파일지 아닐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번 주 음봉을 거의 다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내일이 마지막이죠. 내일까지 어떻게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우려할 만한, 예, 그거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이 비파일 수도 있고, 예, 오늘이 이제 뭐 이렇게 A, B, C로 내려올 수도 있지만 우리는 내려오더라도 플랫 조정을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0선을 달 수도 있으니까 플랫 조정이면 20선을 달 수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지그재그 모양은 일단은 생각을 하지 말고, 예, 보도록 하죠. 뭐. 예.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자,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이 시초가는 좋았죠. 예, 시초가는 0.43%, 예, 10월달 첫날 0.43%를 띄우면서 시작을 했는데 5분봉으로 하나 양봉 세우고 쭉 빠졌습니다. 예, 쭉 빠졌다가 반등하면서, 예, 마무리가 됐는데 보합이에요, 보합. 예, 그냥 하루 정도 쉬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밑꼬리를 좀 달았죠. 밑꼬리가 거의 뭐 2% 가까이 밀렸다가 그래도 말아 올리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얘 진짜 언제 가려는지. 볼린저 밴드를 좀 잠깐 보게 되면, 아, 요거 말고요. 요거 말고 볼린저 밴드를 잠깐 보게 되면 오늘 밑꼬리로 하한선을 좀 찍었거든요. 예, 찍었기 때문에 요게 또 이제 상승의 시그널이 될지 안 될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일단 구름대를 보게 되면 아직 구름대 밑으로는 빠지진 않았습니다. 예, 밑꼬리는 계속 달고는 있는데 그래도 구름대 하단에 딱 붙어서 잘 버티고는 있어요. 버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내일 한번 쏴줄지 아니면은 또 다음 주로 넘어갈지 참 답답합니다. 예. 주봉상 보게 되면 그쵸. 여기 빨리 여기 기준선 라인 구름대 절반이라도 좀 올라와서 마무리가 이렇게 돼주면 참 좋은 모양이 될 것 같은데 이 양봉이 안 나와요. 양봉이. 예. 그쵸? 답답합니다. 추세선을 좀 잠깐 그으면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이 정도면은 20선을 빨리 올라타야 돼요. 20선을 못 올라타니까 오늘 밑거리가 어떻게 보면 좋은 시그널이 될 수도 있겠는데 내일 또 연휴 시작의 마지막 날이어서 이렇게 수급이 확 들어올 것 같지는 않고 내일도 아마 쉬어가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내일은 좀 마음을 비워놓고, 예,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니, 쌍바닥을 찍을 거면 빨리 시원하게 더 내려와서 찍든가, 그쵸? 어정쩡하게. 하여튼 오늘 밑꼬리는 좀 달았으니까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한도 됐고 하한선도 닫고 구름대 잘 지지하고 있고, 예, 하여튼 내일 한번 보자고요.
자, LG화학도 오늘 뭐 1.26% 상승이 나왔지만 얘도 뭐 20선을 회복한 것도 아니고 5선을 회복한 것도 아니고 좀 어정쩡한 위치에 지금 와 있습니다. 얘도 어떻게 보면 그 전 저점, 요 라인까지 거의 다 내려오긴 했죠. 거의 다 내려오긴 했는데 얘도 볼린저 밴드를 보게 되면 거의 이제 하한선까지, 얘는 하한선에 닿진 않았지만 거의 하한선에 오늘 달 뻔했는데 얘도 분봉으로 좀 보게 되면 오전에 잠깐 반등했다가 쭉 빠지고 다시 한번 시도했다가 뭐 이렇게 지지받고 그런 모습인데, 내일 가면 참 좋은데 오늘도 좋은 자리예요. 오늘도 가도 전혀 문제 없는 자리인데 얘도 구름대 지금 들어가서 상단을 잘 지지하는 듯 했으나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면서 지금 구름대 중간 정도죠. 거의 구름대 중간 정도에 지금 와 있는데, 오늘 밑꼬리 달고 얘는 양봉을 그나마 세웠으니까 내일쯤 한번 반등이 나오면 참 좋은 자리인데 내일이 또 연휴 시작에 거의 뭐 마지막 날이어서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도 기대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잠깐만요. 구름대가 없어지니까. 예. 그쵸? 예. 자, 뭐 오늘도 뭐 하루 쉬어가는 하루였다. 그냥 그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왜 이러죠? 예. 자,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히 보고 마무리 할게요. 제가 오늘 조금 바빠서. 자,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은 이렇게 오늘은 간단히 보고, 내일하고 모레는 쉬고 토요일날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